와, 실장님 내부가 너무 예쁜데요?
너무 예쁘죠?
네.
네, 이 모든 무상 옵션을 모두 다 누릴 수 있는 신축 아파트가 있습니다. 그것도 임대로요. 이거 임대 아파트입니다.
오,
이런 퀄리티.
안 믿겨요.
놀라셨죠?
네.
자, 우리가 전세 구하기 힘드시죠?
네.
구축을 가자면 이게 너무 낡고 불편하고, 신축을 가고 싶지만 너무 비싸서 갈 수가 없어요.
음.
답답하죠. 통장만 보면. 그런데 이게 십 년 동안 다 누리고 살 수가 있어요. 천오백만 원 계약금만 있으면 계약을 하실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지금 오신 곳은 김해 테크노밸리 제일풍경채라는 아파트입니다.
제일풍경채.
예, 임대 아파트인데 내부 자재가 고급지고 지난 주말에는 천오백 명 정도가 다녀갔을 정도로 핫합니다.
어, 그래요?
잘 오셨어요.
어, <laughs> 아, 진짜요?
볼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네네, 빨리 보여주시죠.
네, 한번 보시죠. 네, 삼십사 평형을 보실게요. 팔십사 에이 타입입니다. 현관 팬트리입니다. 내부를 보시면 높이가 이렇게 깊고 넓이도 제법 넓어서 많이 수납이 되겠죠.
네.
신발장입니다. 신발과 우산꽂이도 있습니다.
좀 넉넉하네요, 신발장도.
예, 신발장 아주 넉넉하고 슬라이딩 중문 슬림하게 예쁘죠.
무상이에요?
예, 무상입니다. 보시는 곳에 있는 것들은 모두 무상으로 제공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모든 게.
네, 그렇죠.
아, 대박이네.
돈만 들어오시면 됩니다.
<laughs> 음.
<laughs> 자, 여기 보시면 욕조가 있고 이제 세면대하고 이렇게 모두 다 자재나 이런 것들이 되게 고급스럽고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네.
이거 작은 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들어와서 바로 입구에 있는 맞은편 방이고요. 방 크기도 뭐 창문도 크고
그럼 이런 붙박이장이나 이런 거는 다 가면 다 무상이네요.
무상 제공이 됩니다. 예, 예. 히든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가 짜잔 들어보시면 쭉 들어오세요.
오, 깊네요.
들어오세요. 위에도 선반도 있고 이렇게 다.
근데 현관 팬트리인데 상당히 크네요.
예, 맞습니다. 작은 방. 또 하나의 작은 방인데 서재 공간처럼 꾸며 놓으셔도
오. 여기 와서 보니까 실제로 창문이 엄청 크다는 게 느껴지네요.
맞죠?
음.
창문도 샤시 비용도 큰데 비용이 비쌀 텐데 아낌없이.
음. <laughs> 벽에 이게 판넬인 것 같은데.
예. 아, 판넬 이것도 무상입니다. 신축 아파트 모델하우스 가면 이 부분은 다 유상 옵션으로 다 깔거든요.
네.
다 무상으로 되기 때문에 청소나 되게 손쉽습니다.
어.
거실입니다. 거실 쫙 펼쳐진 거실.
이야.
이 장폭도 넓고 주방하고 같은 공간으로 맞통풍도 잘 치고 해서 더 넓어 보입니다. 그죠?
아, 이게 지금 판상형이잖아요. 그죠?
판상형입니다. 주방 한번 보실까요?
네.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이 있고,
예. 아니, 근데 이거는 지금 주방이 완전 최신 트렌드 주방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광폭.
아, 근데 임대라면서요.
그런데 너무 좋죠.
이렇게까지 럭셔리 할 수가. 자, 여기 일자도 동서리 쫙 펼쳐진 여기서 이제 요리도 하고 수전도 요즘 트렌드 이렇게 다 하잖아요, 그죠?
네네.
이런 거 다 확장을 선택했을 시에 모두 다, 그러니까 지금 있는 세팅된 대로 우리가 주거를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저 거실에 저 실링팬도
네네. 실링팬은 아니라고 봅니다. <laughs> 저거는 이제 기호가 또 다를 수도 있거든요.
<laughs> 어, 어.
여기가 주방의 식자재 가지고, 예, 맞습니다.
오, 식료품 팬트리가 되게 커요.
창문도 있죠. 어, 어, 환기도 잘 되고.
그러니까 여기에 창문 없으면 막 곰팡이 쓸고 그러잖아. 빵 같은 거 나놓으면.
맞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진짜 좀 임대아파트 치고는 좀 좋은데?
네. 어, 그러니까 요즘은 요 정도로 돼야 임대아파트라도 이사를 들어온다는 거지.
<laughs>
막 임대아파트라서 이 정도면 살아라, 이건 아니라고 보고, 신축에 대한 또 열망도 있어서 부담 없이 가격에 오시기에 너무 좋은 기회라고 보십습니다.
아, 요즘 그렇지 않. 음, 음,
다용도실이죠. 세탁실도 있고 창문 있고.
오,
그러니까 모든 공간에 창문이 참 많죠. 주방, 그리고 주방 팬트리, 여기 다용도실, 그리고 여기 다 맞통풍이 잘 치기 때문에 환기도 잘 되고 통풍도 잘 되고 아주 좋습니다.
맞아요.
침실입니다. 보시면 여기 창문도 아주 크게 잘 되어 있고,
아, 그러고 보니까 여기 베란다가 없네요, 여기는.
아, 네, 베란다가 없습니다. 뒤쪽으로 에어컨 실외기하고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오, 음.
화장대, 응, 엘이디 요렇게 단자함도 있고 이렇게 켜고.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이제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있고요. 이런 부자재들도 참 호텔 같은 느낌을 연상을 되시죠? 이런 것들도 참 진짜 우리 주부들은 이런 게 있고 없고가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이렇게 막 있고 바로바로 바로바로 씻어서 하기가 청소하기도 용이하고.
<laughs> 중요하지, 중요하지. 어.
드레스룸입니다.
오, 드레스룸 깊네요.
있지만 이렇게 쫙 말 그대로 룸이죠. 룸. 위에 선반에도 백들 이렇게 쫙 진열해 놓고, 요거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얀색 피난 사다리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네.
이런 것도 저도 놀라는 게 손끼임 방지되게 이런 거 이런 이렇게 설치가 된답니다.
어. 비타입 타워형.
네, 타워형이라 타워형 보실까요?
아, 보러 가시죠.
예, 보시죠. B타입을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죠. 자, 여기가 현관 팬트리입니다. 깊이감이 있어요.
아까보다 훨씬 깊네요.
예, 그 B타입의 장점이죠. 예, 신발장은 동일합니다.
음, 신발장 동일하고.
아까 보신 대로 위에까지 쫙 했고 서랍도 있고, 요게 하나의 알파룸이죠.
어?
하나 방이 더 있다고 보시면 돼요. 창문도 있어요. 그죠? 드레스룸으로 시스템 가구가 짜져 있어요.
거의 공짜방이네요.
그렇죠. 하나의 알파룸 플러스 알파. 장롱이 필요가 없어요. 요즘은 옛날처럼 장을 들고 다니지 않죠. 작은 방, 아이방이죠.
네.
자, 창문 이렇게 있고.
여기도 붙박이장 다 공짜인 거죠.
네, 이건 무상 제공되는 겁니다.
무상. 어, 여기는 작은 방이 아늑하네요.
아늑하죠. 이렇게 꾸미면 참 예쁘겠다, 그죠? 예.
<laughs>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판상형보다는 조금 규모가 작은 편인데.
그런 느낌이 들죠. 그래도 뭐 있을 건 다 있고 욕조도 있고. 저는 여기가 창문이 두 개가 딱 있죠.
이야.
남동 남서 채광이 좋아요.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파노라마처럼 창문이 이렇게 두 곳에 있다 보니까 해가 돌아가면서 계속 비춰지기 때문에 채광도 아주 좋습니다.
음. 아트월이나 이런 거 다 무상일 거고.
예, 이대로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패드 시스템도 주차가 들어오니 나가니 이런 부분도 다 체크가 되고.
음.
짜잔.
어, 팬트리가 또 있네.
그러니까요. 그죠? 주방에 보시면 디귿자 동선으로,
타워형에 지금 주방 안쪽에 저 창문이 있으니까 이면창에다가 이 주방창까지 환기는 괜찮겠네요.
네, 타워용도 다 골바람이 다 통해서 환기도 잘 좋, 좋습니다.
음.
제 안방으로 보실게요. 샤워가 참 크고 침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야. 이게 안방 개방감은 판상형보다 여기가 좀 나은 것 같다.
더 넓은 것 같죠?
네.
체감상 저도 그렇게 느껴졌어요. 드레스룸이 조금은 작죠. 그래도 들어오시면 제법 넓어요. 네, 충분합니다.
충분하네요. 그 깊이나 뭐 이 규모는.
예.
아까 판상형은 뒤쪽에 실외기실이 있었는데.
음. 그리고 주방 옆에 그 공간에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어, 그럼 나중에 그건 봐야겠네.
예, 화장실 보시면 비슷하죠.
네.
예.
다 깔끔하게 돼 있네요.
깔끔하고 색감도 너무 좀 모던하고 참 깔끔하고 좋습니다.
음.
이쪽으로 보시면 아까 보이는 그 공간이 여기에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아, 다용도실 여기 있구나.
세탁실, 세탁실, 다용도실, 실외기실 이쪽으로 한 곳에 모아놨죠.
확실히 근데 타입별로 자기 특징이 좀 뚜렷하네요.
네, 자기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가지고 선호하는 타입을 고르시면 될 것 같고, 분양하는 아파트 그런데 뭐 유상 옵션으로 깔려지는 부분이 여기는 그냥 기본이라는 거죠.
음. 음.
그게 더 메리트가 있고, 그리고 부담 없는 가격이고, 계약하려면 천오백만 원만 일단 준비하세요.
메리트가 있네.
그리고 안전하게 허그 전세 안심보험도 들어있으니까 활용하시면 좋아요.
음. 아, 아파트 소개부터 먼저 하러 가시죠.
한번 해보드릴게요.
네.
예, 아파트 설명해 드릴게요.
네네.
총 아홉 개 동에 총 세대수는 사백사십 세대고 최상층은 십오 층, 그리고 지하 삼 층까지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일 점 오 대 일로 마련되어 있고, 남동, 남서, 남향 이렇게 전체 남향 위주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입지입니다. 클레이 아크 뮤지엄 맞은편 쪽으로 현장 부지가 있고, 총 면적이 삼십만 평이고, 공동주택 부지와 준주거 그리고 학교 공원 부지랑 모두 합해져서 형성이 되어질 예정입니다. 주변에 공단 지역이 많고 근로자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이 주거를 선택하기에는 이 위치가 아주 좋은 환경이죠.
음. 음. 제일 중요한 게 임대다 보니까 계약 조건이 중요하잖아요.
네. 네네, 맞습니다.
계약 조건 한번 들으러 가시죠.
계약 한번 들어볼까요?
음.
예. 계약금은 천오백만 원만 준비하시면 가능하시고요. 중도금은 무이자로 가니까 부담 없으시죠?
입주 시기가 언제예요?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팔 년 유월입니다.
그럼 이천이십팔 년 유월까지 천오백만 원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예, 천오백 원 일단 준비하시면 중도금은 무이자니까 쭉 가시다가 입주 시점 됐을 때 잔금은 우리가 전세자금 대출을 일으켜서 무리 없게 진행이 가능합니다. 예.
아, 궁금한 게 제 아파트도 너무 좋고 해서 계약을 하고, 근데 입주할 때 사정이 생겨갖고 못할 수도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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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할 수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전대차를 하시거나 전매도 가능합니다.
아, 그래요.
예, 보통 임대아파트는 전대차 안 되는 경우도 있는데 여기는 모두 가능하고, 보셨듯이 집이 너무 좋고 뭐 살아보고 싶은 아파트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우리가 보는 눈은 비슷하거든요.
어. <laughs> 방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살아보고 싶거든요. 윤지원 실장을 찾아주시고요.
응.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예.
아, 전화, 전화하면 뭐 상담해 드리는 거죠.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관심 있으신 분들 꼭 한번 전화 주시고.
네. 그리고 이지비야 티비도 많이 구독해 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